도의 어, 상이라고 하는 상은 모두 싹쓸이를 하고 있으신 것 같습니다. 어, 좋은 말씀 음, 격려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미교육지원청 교육장 김정숙입니다. 아, 지금 이 자리에 그 심학, 심학봉 국회의원님도 계시고 또 우리 윤창욱 부의장님도 계시고 또 정은수 시의원님도 계시고 또 세로넷 방송에 우리 신 대표님도 다 계신데, 제가 앉아서 아까 상 받는 거 이런 것들을 보면서 여러 가지 것을 느꼈습니다. 사실 어, 이틀 전에 전국 교육장 협의회가 열려, 어, 경주 K, 더 K 호텔에서 열렸습니다. 그 자리에서 우리 구미 교육청이 경상북 <clears throat> 전국 네 개 제 교육청이 발표를 하는데, 저희들은 어, 구미시를 구-, 경북교육청에서는 구미시가 발표를 우수 사례를 발표했습니다. 하면서 정말, 어, 그 중에서 여러 가지 상을 진짜 많이 휩쓸었는데요. 어, 진로교육도 전국 대상을 저희들이 받았고, 영어교육 일, 일 등급, 이 등급, 삼 등급을 저희들이 받았고, 그다음 문화예술 부분에서는 사실은 뭐 관악, 리코드, 합창 모든 종목에서 대상을 휩쓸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물론 그 학교에서 지도하시는 선생님께서 너무너무 고생하셨지만은 사실은 그 빙산에, 빙산이 떠 있고 물 위에 떠있는 건 얼마 안 되지 않습니까? 그 밑부분에 어, 여러분들의 고통이 또 노력이 열정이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. 어, 물론 우리 의원님들이 얼마나 고생하시는 줄은 다 아시, 아시리라고 생각하는데 잘 모르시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뭐, 어, 여러 가지 일 때문에 국회에도 사실은 여러 번 가본 적이 있는데, 우리 심학봉 국회의원님 얼마나 고생하시, 아마, 어, 쓰러지기 일보 직전까지 가신 적이 많으실 겁니다. 작년에 십이월에 창조경제센터도 우리 구미에 오게 되고, 또 우리 윤창욱 부의장님도 구미시를 위해서, 어, 예산이나 모든 면, 어, 면에서 또 구자근 의원님도 마찬가지로 오-, 끌어오시는데 너무너무 고생해요. 저는 주변에서 그걸 다 봤기 때문에 어떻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잘 없었습니다. 오늘 사실 이 자리를 빌어서, 어, 우리 시-, 심학봉 의원님, 그리고 또 우리 윤창욱 부의장님, 또 구자근 의원님, 또 시의원님 모두를 정치하시는 또 경제 쪽에 계시는 분, 또 언론 쪽에 계시는 분, 이 자리에 계시는 분 모두를 위해서 박수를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현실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이 사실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때 강의 주제가 뭐였는가 하면 미래 사회에 대한 말이 있었습니다. 아, 우리나라가 원래 한 삼십, 어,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삼십, 오십 클럽에 들어가는 세계에서 일곱 번째 나라가 된다는 것인데, 일곱 번째 나라가 된다는 것은 결국은 선진국이 들어간다는 말입니다. 선진국이 들어가면 결국은 우리 평균 수명이 거의 백 세까지 늘어납니다. 늘어나게 되고 또 한 가지는 평생 직장이 없어지게 됩니다. 그러면 계속해서 어떤 전문성 있는 보수 교육도 필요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제가 걱정은, 야, 이번에 이렇게 대상을 너무 많이 받아놓으면은, 어, 제, 저도 심사를 나가보면은 그 전에 대상을 받은 데는 다음에 대상을 잘 안 줍니다. 아, 해도 사실 비껴서 이렇게 다른 시군을, 시교육청을 주게 되는데 혹시 그러면 어떨까라고 생각은 했지만 우리 아, 연초에 교육청의 장학사님들과 담당하시는 분들에게 우리가 블루오션을 찾자 이 말을 던졌습니다. 그래서, 어, 작년에 대상 받았기 때문에 올해 대상 못 받으면 그런 거 한꺼번에 대상 받고 다, 다 떨어진단 말이다. 그거는 되지 않는다. 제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. 어, 여러 가지 어려움들도 많겠지만은 앞으로 <clears throat> 우리가 맡고 있는 것들이 바로 평생교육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선진국 문턱에 들어가, 문턱에서 이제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그 분야에 저는 틀림없이 블루오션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너무너무 힘드시고 또 알아, 어, 사실은 상은 받으러 제가 다니고, 어, 각광을 제가 받지만은 사실은 정치에서 경제에서 모든 면에서 도와주시는 분은 바로 이 자리에 계십니다. 그래서, 어, 늘 제가 쫓아다니면서 감사하다는 말씀은 드릴 수가 없습니다. 그렇지만, 어, 제 마음속으로는, 어, 정말 감사하다는 생각을 늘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무리 힘드시더라도 힘내시고 또 건강하시고 또 앞에서 또 나서서, 어, 우리 정치계에서 애쓰시는 분들을 정말 뭐를 가지고 도와드리겠습니까? 격려해주고 마음을 모아주는 것이, 어, 우리 구미를 더 살리는 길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힘내시고 정말 우리나라를 다시 일으켰던 새마을을 일으키고 한 사백 배 정도 잘 사는 나라를 일으켰던 게 구미듯이 다시 한번 우리 여러분들이 힘을 모아서 그렇게 해주시면, 어, 좋겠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